예, 안녕하세요. 김종덕 프로입니다. 대부분 이 백스윙 할 때 참 어려운 점이 많이 있는데요. 몸을 사실 유연성 있게 움직이기 위해서는요, 하체는 너무 힘을 주지 말고 편안하게, 그리고 어깨나 허리는 항상 기마 자세, 기마자세를 쓴 상태에서 상체가 돌고 하체는 사실 같이 움직이느라 감아줘야 되니까 상체부터 감고 더 이상 안 갔을 경우 허리가 약간 돌고 충분하게 백스윙이 갔죠. 다운스윙 시작될 때는 무릎, 그 다음에 허리, 어깨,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반대가 되는 거죠. 그 순서대로 몸을 좀 감았다 풀어줘야 되면 몸통으로 스윙을 하게 되기 때문에 충분하게 거리도 날 수가 있고요. 순서도 맞고, 어, 하체나 상체가 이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줘야 되니까 순서는 정확하게 그렇게 기억하고 연습을 하세요. 그 대신 공을 치면서 해도 좋지만 공을 치면서 하게 되면 여유가 없기 때문에 리듬이 안 좋아지니까 가라스윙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렇게 한번 연습들 한번 해보세요. 순서대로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그러니까 약간 무용하는 식으로 오른쪽으로 왔다가 왼쪽으로, 그렇죠? 쭉 감았다가 왼쪽으로. 근데 이렇게 해서 몸이 유연하지 않은 분들은 약간 이렇게 힐업을 해도 괜찮아요. 연습량만 많으면 약간 들었다 놓으면서 치게 되면 더 파워도 나오니까 유연성이 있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좀 몸이 좀 뻣뻣하신 분들은 약간 힐업을 했다 놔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. 라운딩 하다 보면 이런 뭐 드라이버 미스에서 이런 경사진 데가 올 수가 있죠.